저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는 너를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내 빈자리 그대 채워줘요. 당신 인생을 몽땅 내게 줘요. 이제 그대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 거야.
여기 둥지를 틀어, 여기 둥지를 틀어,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지난 날의 아픔은 고이 접어 저기 하늘 위로 보낼게요. 이제 당신을 내버려두지 않아. 사랑하는 날 가져요.
저 푸른 초원 위에 꿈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둘이 한평생 살고 싶어.
너 빈자리 자리 채워주고 싶어
싶어. 내 인생을 생을 주고 싶어. 이제는 너를 너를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한눈 팔지 마, 방황하지 마, 여기 둥지를 들어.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해줄게. 꿈일까
현실일까 꿈일까
헷갈리고 서 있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들어봐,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교양 없게 트로트를 부르고 있는 거야? 저리로 가! 내 무대라고! 너 멸치대가리 너! 너! 마이크 내놔. 저기요, 여기.
고마워.
여기 둥지를 들어.
호우.
우.
아니, 지금 여기 계신 이 남자친구분이 아까 그 첫사랑 이야기 속의 남자친구분인가요?
네, 바로 이 사람이 저의.
자기야, 다른 남자 쳐다보지 마. 나 그런 거 싫단 말이야.
알겠어, 미안해. 뾰뾰뾰뾰.
뀨뀨뀨뀨.
아니, 아까는 뭐 남자친구분의 엘에이인지 로스앤젤레스인지 무튼 그 느낌에 끌리셨다고.
사랑은 사람을 변하게 하죠. L A N 이런 속담이 있어요. Love changes everything. L C E. Yo.
야우.
<laughs> 예, 정말 사이가 각별하신 커플인가 봅니다. 그러면 이 수많은 관객분들 앞에서 정말 천생연분이 맞는지 확인 한번 가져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구동성 퀴즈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이 두 분께 질문을 드려서 같은 대답을 하시게 되면 정답으로 인정해드린 퀴즈입니다. 자, 모든 문제를 다 꼭 맞춰주시기를 바라면서 첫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자, 두 분이서 안 가고 뭐해?
띵.
두 분이서
월척이네.
어, 두 분이서 처음 사귀기로 한 장소는 하나, 둘, 셋!
뭐야?
강원랜드.
강원랜드. 예.
Yeah. 자기 기억나? 자기 그때 카지노 집으로 꽃다발 이렇게 만들어서 나한테 고백했잖아. 로맨틱쟁이야.
당연히 기억나지. 자기가 그거 굳이 현금으로 하나하나 바꿔서 들고 갔었잖아. 우리 자기 너무 현실적이라니까. 어?
근데 자기 얼굴 뭐 묻었어?
아, 거짓말하지 마.
아, 여기 진짜 여기 아름다움이 묻었잖아.
어디 어디? 아, 뭐야. 뾰뾰뾰뾰.
뀨뀨뀨뀨.
예, 정말 사이가 각별하신가 봅니다. 첫 번째 문제 가볍게 정답입니다. 그러면 이 기세를 몰아 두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서 처음 사귀기로 한 날은 하나 둘 셋.
유월 이십구일.
유월 일일. 잠시만 자기야. 우리가 사귀기로 한 날이 왜 유월 이십구일이야? 아, 일일이잖아. 이십구일 무슨 날인데. 아, 빨리 얘기해봐.
아니 자기야 그게 아니야. 아니 난 자기랑 사귀고 나서는 아니 하루하루
아, 됐어. 박사님, 이번엔
네.
특별해서 아니 자,
거리 유지해. 절로 가. 아, 한 번 더 가. 박사님, 다른 문제를 해주시겠어요?
예, 어떤 질문 드릴까요?
음, 백일 선물이야. 서로 주고받은 백일 선물 좀 해주시겠어요?
아, 백일 선물. 자, 그러면 이번 질문, 이번 질문 백일 선물.
하나 둘 셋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정답!
장미꽃.
뭐 지들끼리 다 해먹어.
자기야, 자기 지금 난 장난해? 자기 그때 무좀으로 고생해서 내가 발가락 양말 사줬었잖아. 색깔별로 사줬잖아. 자기 그거 설마 장갑으로 꼈어? 아, 뭐야.
자기야말로 뭐야? 아 자기 그때 뼈다귀 해장국 먹다가 앞니 나가서 음, 이거 자기 뼈다귀 해장국 먹다가 앞니 나가서 아니 그래서 내가 임플란트 해줬잖아. 아니 어떻게 그 비싼 걸 까먹어?
아, 됐어.
아니, 그래도 여기서도 이러시지 말고요. 마지막 문제 간결하게 딱 떨어지는 문제로 제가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첫 키스한 장소는 하나 둘 셋.
놀이터.
또 틀렸어.
자기야, 어디에 있는 놀이터? 어디에 있는 놀이터? 어디에 있는 놀이터? 어디에 있는 놀이터?
아니, 당연히 자기 집 앞 놀이터지.
자기야, 나 빌라 살아. 자기네 집 빌라에, 자기는 빌라 앞에 놀이터 있는 거 봤어? 빌라 앞엔 빌라 있고 빌라 앞엔 또 빌라가 있어. 자기야, 자기는 누구랑 첫 키스를 놀이터에 있었어? 누구랑? 아, 놀이터 앞에 사는 여자가 누군데?
아 스텔라.
아, 됐어, 나 집에 갈래.
아 스텔라 뭐야?